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라는 말씀들이 주를 이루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우상 숭배에 대한 비판의 말씀을 흔히 보게 됩니다. 특별히 구약성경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믿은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우상들을 함께 숭배했습니다. 그 중에는 바알도 있고 아세라도 있고 아스타롯, 그모스, 밀곰, 몰렉까지 주변 나라들이 숭배하던 여러 신들을 하나님 옆에 함께 차려놓고 함께 믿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주로 로마 제국에서 신으로 추앙받던 이 황제 숭배에 대한, 그리고 그 황제를 중심으로 한 제국의 이데올로기를 비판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이스라엘의 주변의 신들이나 제국의 황제가 어떤 문제를 안고 있어서 이처럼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가? 몇 가지 요약해보면, 첫째로 이들 종교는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면서 윤리적으로 대단히 문란한 종교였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나 황제 숭배가 역설적으로 대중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들 신앙이 사람들에게 육체적인 즐거움을 준다는 공통적인 즐거움 때문에 사람들이 이 우상을 섬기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주변 종교에는 폭력을 정당화하거나 신성화하는 그런 문제도 안고 있었습니다. 제사를 지내면서 사람의 목숨을 직접 신에게 바치는 경우도 있었고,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억압이나 착취를 종교적으로 정당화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약성경의 배경이 되는 로마 제국의 황제 숭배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특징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들 종교들은 대부분 신에게 드리는 풍성한 제사와 제물을 강조하는 이 사치스럽고 낭비가 심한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는 동전 몇 개를 드리는 가난한 과부의 헌신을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들 우상숭배는 제물을 많이 드리는 사람이 인정을 받고, 그리고 풍성한 예배가 좋은 제사라는 인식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이들 신앙생활의 특징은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서 육 장 말씀에는 이런 종류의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질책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저희가 주님께 예배드릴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일 년 된 송아지, 수천 마리의 양, 강같이 흐르는 올리브 기름, 심지어 나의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면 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른 종교처럼 비윤리적이고 사치스럽고 자극적이며 폭력과 억압을 행사하는 신앙은 나 하나님이 결코 반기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다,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한마디로 나 하나님은 세상 다른 우상이나 신들과는 완전히 다른 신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다른 방식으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나를 믿고 섬겨라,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가서 말씀에는 미가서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미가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미카야후라는 말을 줄인 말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 이 땅에 누가 야훼 하나님과 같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가 야훼 하나님과 같겠는가처럼 무엇인가 질문하는 것 같은 이름은 히브리어 문법에서 보통 최상급을 가리킬 때 이런 용법을 씁니다. 따라서 누구도 하나님 같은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처럼 세상과 구분되는 유일한 최상급의 신앙생활을 하자. 바로 이런 메시지가 미가라는 이름, 오늘 우리가 읽은 미가서의 책의 중심 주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미가라는 이름에 담겨있는 최고의 신앙, 최상급의 믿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가리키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육 장 팔 절에 나오고 있는데, 놀랍게도 말씀을 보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우상숭배와 정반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고 인자를 사랑하면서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미가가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 팔 절 말씀은 사실 여기에는 대단히 중요한 역사적인 배경이 담겨 있습니다. 이 짧은 팔 절 말씀 속에는 이스라엘 역사를 대표하는 세 명의 예언자의 사상이 이 짧은 말씀 안에 축약되어 들어 있습니다.
먼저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라는 말씀은 미가 예언자의 선배이면서 같은 시대에 함께 활동했던 아모스 예언자가 강조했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늘 팔 절에 인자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도 역시 미가와 동시대를 살았던 그 유명한 호세아 예언자의 중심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마치 다른 남편을 찾는 여인처럼, 다른 아내를 찾는 남편처럼 그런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호세아는 자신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드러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육 장 팔 절에 이어서 등장하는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는 이 가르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말씀은 역시 미가 예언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기원전 팔 세기의 이사야 예언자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겸손히 주님과 함께 행하라는 말씀은 자기 욕구와 즐거움을 탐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비우고 낮추는 그런 삶과 신앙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낮아지고 빈 자리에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겸손하게 채우는 것, 이것이 이사야가 강조했던 믿음이고 오늘 미가 예언자가 그 가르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미가서에는 마치 국가대표 예언자들이 모여있는 것처럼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의 말씀이 함께 등장하는데, 이것은 그만큼 그 시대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자리에 온갖 잡다한 다른 우상들을 함께 차려놓고 그 우상들을 함께 섬겼기 때문에 미가는 그 잡다한 우상들 앞에서 이스라엘 역사를 수놓는 위대한 예언자들의 말씀을 시리즈로, 세트로 함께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 우리 하나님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다. 우리도 그 조잡하고 어수선한 우상들이 아니라 의와 사랑과 겸손을 통해 최상급의 인격과 신앙을 갖추고 실천해야 한다고 미가 예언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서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에 나오는 팔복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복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우리가 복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우리가 기대하고 세상 사람이 추구하는 그런 복과는 거리가 매우 먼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세상 성공과 즐거움이 아니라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주님과 동행해야 하는 삶, 예수께서는 그것이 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마태복음서의 팔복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그것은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나오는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주님과 겸손히 함께 행하는 것, 이렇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축복, 최상의 삶과 신앙을 추구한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비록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의와 평화와 사랑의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린도전서에서는 이러한 미가의 예언, 예수 그리스도의 팔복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정리해서 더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가 있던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와 아스타롯, 밀곰과 그모스와 몰렉, 이 모든 우상들을 섞어놓은 듯한 온갖 잡다하고 세상 즐거움과 가치가 뒤섞여 있던 혼란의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고린도 교인조차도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 앞에서는 그저 저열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단 하나에 집중해 보라고 권면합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에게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십자가뿐이라고 고린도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이 십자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이 예배당 주변을 살펴보시면 이 안에는 여러 신학적인 의미가 곳곳마다 담겨 있는데, 우리가 예배드리는 장소에서 가장 중요한 상징이 무엇이냐 하면 뭐 누구나 동의하실 겁니다. 이 앞에 걸려있는 커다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십자가 밑에 있는 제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우리가 함께 성만찬을 나눌 이 성찬대, 이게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초대교회가 심한 박해를 받으면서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지하 동굴인 이 묘지인 카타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때 예배를 드리면서 이 제대나 성찬대의 용도로 사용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박해를 당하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켰던 순교자가 그 카타콤에서 죽었을 때 그들의 시신을 모신 돌로 된 관, 그 관이 카타콤에서 예배드릴 때 쓰던 제대이자 성찬대였습니다. 그래서 카타콤에서는 그 석관의 뚜껑 위에다가 촛불을 차려놓고 그 위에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떡과 포도주를 놓고 그 관 주위에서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면서 또 함께 찬양하면서 그 순교자의 의미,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박해를 당하다가 아시는 것처럼 사 세기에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지하 동굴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핍박을 받았는데 이제는 로마 제국의 종교가 되면서 교회 안으로 돈이 몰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권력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교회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치를 잃지 않기 위해서 교회가 바알과 아세라와 몰렉을 섬기지 않도록 한 가지 노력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카타콤에서 그랬던 것처럼 예전에 박해를 당하다가 순교한 순교자의 시신을 아무리 화려한 예배당을 짓더라도 성찬대만큼은 그 성찬대 밑에 그 순교자의 시신을 모시는 관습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 읽고 찬송 부르고 기도드리면서 주님이 달리셨던 예배당의 십자가를 바라보았고 성찬대 밑에 모신 순교자의 삶과 신앙을 매주 묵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음속으로 이 세상 어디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분이 또 어디에 계시겠는가? 저 십자가를 지신 예수, 예수를 따르다가 죽은 이 순교자가 우리의 삶과 신앙의 최상급의 가치다. 이런 고백과 결단을 예배 때마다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공생애 예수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절기를 기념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곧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면서 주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주님이 지셨던 저 십자가를 바라보고 저 성찬대의 원형인 순교자를 모신 그 돌로 된 관, 그 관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최고의 삶, 최고의 축복, 최고의 신앙은 화려한 예배당, 넘치는 재물, 윤택하고 세상 즐거움으로 가득 찬 생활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말씀 통해 오직 공의를 실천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면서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것, 바로 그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주님 허락하신 풍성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의 주현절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같은 분이 어디에 계시겠는가? 미가의 감사 찬송이 저희 고백이 되게 하시고 저에게 주어진 십자가 지고 주님을 겸손히 따르며 의와 사랑과 평안을 이루는 값진 믿음, 최고의 신앙을 이루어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